1조에서만 실질적 법률이야. 그래서 자, 보세요. 민법 1조만 실질적 법률이지 앞으로 민법 2조부터 쭉 나가면서 여기서 예를 들어서 법률이라고 뭔가 언급하면 그거는 요 실질적 법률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 형식적 법률을 의미해요. 1조 제외하고. 근데 1조에서는 이 법률은 실질적 법률을 의미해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 한번 예를 들어서 한번 볼까요? 자, 10페이지 상단부 보면 제 185조 물권은 법률 또는 해서 법률 나오죠. 그럼 이거 형식적 법률이겠어요? 아니면 실질적 법률이겠어? 형식적 법률이죠. 왜? 1조가 아니니까. 1조 빼고는 다 형식적 법률이라고 했죠. 1조만, 민법 제1조만 실질적 법률이라고 했습니다. 요거. 그리고 자, 우리가 요 실질적 법률까지 포함해서 요 법률은 법전에 써져 있거든요. 그래서 성문법이야.